이, 일. 와! <laughs> 켠왕 열일곱 시간 만에 불꽃 상자 하나 먹었네. 씨. 게임이냐 이씨. 나이스! 불꽃 알파벳 상자! 약 이십 시간 만에. 방송시간 사십육 시간 서른 삼십팔 분째. 나는 잠깐 쉬어야겠다. 점심쯤 깨야 된다. 이백오십육, 구십이 퍼센트. 자고 일어나서 일렉 때리면 바로 이백오십칠 렙. 레업하고 중심부 육 가면 보너스 경험치 이십 퍼센트 개꿀이다. <laughs> 오늘 토요일 경험치 백칠 시간째 하다가 어, 그 뒤로 못 먹었어? 와, 그 뒤로 백칠 시간 이후로 못 먹은 거 레전드. 근데, 근데 자는 시간이랑 포함이긴 한데, 야, 내가 잠을 자도 방송하면서 뭐 몇 시간을 자겠냐. 욱신욱신이 아니라 뭐라고 하지? 약간 저릿저릿한데? 저릿저릿? 와, 근데 나 이때 저릿저릿하잖아요. 이거 만약에 계속했으면 진짜 이때 터졌겠다. 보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서 아, 죄송합니다 막 이러거든요. 내 스스로 너무 화가 난 거. 왜냐면은 이게 내가 아픈 게 이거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내 스스로 꾀병 부리나 이 생각 들었어. 이 생각 들었는데 이게 내가 지금 허리 디스크가 터지고 보니까 이때 병원 간 거 진짜 잘했다. <laughs> 이거 이때 계속해서 터졌겠다. 저 때 계속했으면 바로 전주 없는 전탄 발사였다고요? 아! 여기까지 오전 열한 시인데. 야, 팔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했대. 미친놈이네 진짜. 이때 그러면 안 나가고 방송을 했어 나. 아, 정말 열심히 했네. 와, 나 한 개 남기고 포기한 거야 이때? 와, 너무 아깝다. 근데 이게 천장이 없어요. 계속 알파벳이 겹치게 나오면은 그거였으니까, 그죠? 백사십오 시간 알파벳 켠왕 종료. 끝 마무리가 이렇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허리 이 새끼만 튼튼했어도 물구나무 서면서 <laughs> 응원해주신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관리 좀 더 잘해서. 야, 이 병신아, 너 왜 관리 안 했어? 터졌잖아. 그래서 너 때문에 <laughs> 새끼야. 뭐라고요? 이 번이 그 다음이라고요? 다음에는 관리 좀. <laughs> 아, 다음이 이 번 핑크빈 이 번, 이 번 알파벳 상자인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천장을 이벤트인데 천장을 안 만든다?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안 돼.
지구는 네모나다! <laughs> 바다엔 끝이 있다. <laughs> 그 끝에 가면 떨어진다. 아니 근데 웃긴 게 영상 초반 부분이 육십삼 시간째고 끝날 때가 백사십 시간이면 야, 너무 가성비 떨어지는 방송 아니에요? 아니 영상 하나에 육십 시간이 뭐 팔십 시간이 들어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재밌다? 아, 저걸 또 해야 된다고. 아. 빠바라바빠빠빠빠빠빠라바.
오케이, 오늘 열 시부터 청묘 알파벳 바로 켜나갑니다. 시계까지, 시계까지 켜버려.
청아 역시 켠왕은 청튜브.
아니 솔직히 이번에 알파벳 저번보다 많이 쉬워졌잖아요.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나.
일 년 반 전보다 달라진 건 풀드메의 야누스 이십 레벨 주름살과 허리디스크 개손해인데.
아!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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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래가요! 어, 열 시다! 열 시다! 열 시! 우주스타 핑크빈 등장! 오케이, 이렇게 알파벳을 모으면 됩니다. 바로 가볼까요 이제? 와, 두근두근 되구만! 비가 끓어! 뭐야, 핫핑크 꾸러미 벌써 먹은 사람이 있네? 오, 제가 지금 드랍이 몇이냐면 드랍이 삼백이십육이에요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의 그겁니다. 관전 포인트. 과연 삼백이십육 퍼센트는 삼십 분 동안, 한 시간 동안 얼마나 먹을까? 핫핑꾸 잘 뜬다고요? 아니, 몇 개 떠는 잘 뜬다, 잘 떴다는 거야? 진짜 운 좋게 한 개 먹고 잘 뜬다 하지마. 열받게 지금 어? 나는 지금 꾸역꾸역 지금 한 개씩 모으고 있으니까.
아직 하나도 안 떴는데 뜨는 상상하면서 하니까 벌써 기분 좋네 매평임.
저번에 저 그때 몇이었죠? 저번 알파벳 때? 나 한 열 몇 시간 만에 먹었던 것 같은데 하나? 야, 나 갑자기 좀 어지럽다 그거 생각하니까. 야, 분명히 누가 아까 잘 뜬다고 했지? 만약에 한 오제 캔 안 뜨면 진짜 딱 말하실게 뒤질 줄 알아. 비트기로 간주하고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야. 야누스 나오고 사냥하다 졸아서 죽었다고요? 저 며칠 전에 여기 줄기 막 자리 보고 있었는데 누가 죽어가지고 <laughs> 그 다리 먹었습니다. 어, 누구 죽었다! 와, 자리다! <laughs> 당신인가요?
돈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 정도까지 생각하는 양반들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저 억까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너무 억까는 제가 또 공감해줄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T라서. 아니요 아니요, 돈 주셨으니까 편들어 드릴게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망할 내끈 새끼들, 어? 이 새끼들, 어? 저기요, 억빠 니은! 어! 아베고 나이다! <laughs> 어, 시작한 지 이십 분도 안 돼가지고 먹어버렸구만. 구독 취소한다고요? 안 돼, 안 돼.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더 보셔야죠, 이거. 이십 분마다 한 개씩 먹는 거 보셔야 되니까.
참고로 청류는 아르테스 심볼 열 개 켠왕 때 저녁도 못 먹고 가는 거 아니냐고 했다가 자는 시간 포함 약 삼십오 시간 걸렸다.
벌써 너무 졸리다고요? 어! 나이다!
한 개다! <laughs> 야, 뭐야! 잘 나오는데? 그 괜히 그 호들갑 떨었다. 구독 취소하신다고요? 농담이라도 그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 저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또 떨어졌던데요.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아. 자고 일어나면 구독자가 떨어져요. 넥슨 뭐해? 김창성! 게임 좋게 좀 해봐. 메이플 영상 안 올리고 일본 영상 올리면 당연하다고? 메이플 올릴 때도 떨어졌어 이 새끼야. <laughs> 메이플 영상 올리면 더 떨어져 이 새끼야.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 메이플로 메이플로 올려서 메이플로 떨어지는 건 뭐. 김창성! 핑꾸는 오십 개, 핫핑꾸는 두 개 먹었는데 핫핑꾸는 사실 뭐 운이 좋아서 이렇게 먹은 것 같기도 하고. 허리 펴다오. 오케이, 허리 펴. 그 다음에 시간 좀 남았잖아. 시간 남는 동안에 스트레칭 한번 때려. 아! 아니 난 착한 일도 많이 했는데 한 개도 안 뜬다고? 안 돼, 안 돼. 애초에 본인이 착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불순한 의도로 무언가 보상을 바라고 한 거잖아. 진짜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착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안 돼. 돌아가. 탈락! 탈락, 탈락.
선행 스택 쌓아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천국 가시겠네. 아이, 또 익명의 후원자님 천국 가세요. 방송 약간씩 끊겨요? 어, 지금 저도 좀 끊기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램, 이거 램 어디 어떻게 하면 좋냐? 미치겠네, 나도. 대기 중은 아니에요. 지금 엄청 끊겨요? 아, 나 멈췄어, 지금. 와, 레전드, 레전드. 컴퓨터 터진다! 컴퓨터 터진다! 어, 일단, 어, 다시 켰습니다. 아, 저 위에 적혀져 있는 거 날라갔네? 아, 근데 또 이러다 또 터질, 또 터질까봐 좀 걱정. 이제 시작하냐고요? 이제, <laughs> 이제 시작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반 상자부터 일단 까볼게요. 일반 상자. 에프 원. 아, 이렇게 알파벳 B를 획득했어. 음, 그 다음에 엔터. 아, 스페이스바. 이렇게 J를 획득했어. 지랄. 아, 지랄. 아, 이걸 왜 이렇게 해놨어? 이거를 왜 해놓은 거야 도대체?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를. 이게 무슨 짓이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 일단 이백 개 깠고요. 그 다음에 불꽃 알파벳 상자도 바로 까보자. 지금 바로 핫핑크 꾸러미를 사용할래? P를 획득. 오케이, P 획득. 그 다음에 K. 어, P랑 K 떴네요. P랑 K. 어? 아씨. 야, N 여기다 안 박았어. 이거 끝났네? 그러면 남은 거 조합 있잖아. 이거 조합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아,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일단 이백 개 해가지고 가로 천삼백.
아니 근데 님들 이거 진지하게 불꽃 알파벳 상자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걸로 조합해서 조합해서 어떤가 가루로 어떤가. 근데 나는 어떡하냐? 아니 켠왕이라서 <laughs> 진짜 불꽃 알파벳 상자 없이 사-, 그거는 너무 <laughs> 에반데. 나는 근데 불꽃 알파벳 상자는 씁시다. 저는 쓸게요. 맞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뭐 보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으니까. <laughs> 사 먹진 않을게요. 대신에 불꽃 알파벳 상자는 나오는 걸로 합시다. 어 재밌는데 근데? 뭔가 사냥할 맛 나네. 다시 한번 가볼까? 다시. 내려가요! 혹시나 야 지금 한 시면은 자리 있을 것 같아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줄기 이에도 꽉 찼네. 아, 다들 식사하세요 님들아. 식사 챙겨 드시면서 하세요. 식사 챙겨 드시면서 하세요. 식사 챙겨 드시면서 하세요. 밥 먹어 밥! <laughs> 작업장 간부신가요? 어? 나이다! <laughs> 왜 꾸러미예요? 보따리가 아니라? 오히려 꾸러미가 맞지 않나요? 보따리보다는? 원래였으면 뭐 박스나 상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일부러 맞춘 것 같아. 핑꾸 이렇게 해가지고. 센스 있었다. 인정? 아, 아 보따리! <laughs> 야, 이 새끼야! 아! 야, 나 알파벳 상자 갑자기 뭐 삼십 개씩 나와요. 뭐야? 아니, 아까 오십 개씩 먹다가 뭐야 이거? 렉 걸린다고? 설마 또 방송 터졌어요? 와, 조졌다. 또 메모리 또 올라간다. 아, 나 또 지랄이네. 아, 나 진짜 계속 상하네. 아, 멈춰서 컴퓨터. 나 왜 눈물 나? 나, 나. 네, 좋았습니다. 오늘 좀 늦었네요. 네. 핑크빈 이거 하고 그 네 시간 반 있다가 왔습니다. 네. 어떻게 해결한 건 아니고 그 시청자분이 뭐 보내준 거 그것 좀 보면서 일단 따라하긴 했거든요. 일단 하긴 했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만약에 한 번 더 터지잖아요? 다른 컴퓨터로 방송 프로그램 싹 다 깔고 세팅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식 가자. 이식 수술해야겠다. 안 되겠다. 나 그럼 얼른 해결해서 와볼게. 님들 미안해요. 얼른 해서 해결해서 올게. 음, 해결해서 오고.